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드릴 실전투자 파트너 세빈투자 파트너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드리기 위해서 알차고 돈이 되는 정보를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비엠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에코프로비엠이 연속적으로 삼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금일은 사 점 이삼 퍼센트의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연속적인 하락 속의 바닥을 확인하며 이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상승 추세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흐름 자체는 우상향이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에코프로비엠 상승이 나와주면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주게 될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맞고 다시금 조정이 나와주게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시장의 흐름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추수감사절 연휴로 휴장한 가운데 국내 증시는 외인과 기관이 일부 빠져나가면서 하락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원금 손실도 보시고 상당히 지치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지치신 주주분들을 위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이런 힘 빠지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을 잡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장정 동시호가를 체크해서 장 시작 후 단 십 분 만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아, 원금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은 코오롱 글로벌인데요. 코오롱 글로벌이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 관련 수혜주로 주목받으며 금일 십 퍼센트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상한가까지 가줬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이만 오천구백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이만 오천구백 원으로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로 코오롱 글로벌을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어제는 제가 삼육물산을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이십삼 일에는 키다리 스튜디오, 이십이 일에는 남아토건, 이십일 일에는 제주맥주, 십팔 일에는 기가레인. 자, 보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이십사 일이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이에서 삼 일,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지나서 봤다, 좀 늦게 봤다라고 하시더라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전에도 보내주셨는데 단타 종목 못 받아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죄송해요. 제가 문자량이 너무 많으면 다 못 보내드리고 순차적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제가 한 분 한 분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액이나마 가정이 보탬이 되고자 주식을 시작하셨을 텐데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 자금이 돌지 않다 보니까 이 수익보다는 손해가 더 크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집 사드릴게요, 차 사드릴게요 까지는 못하더라도 이 주식시장에서 잃은 이 원금 회복 정도는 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볼 테니까요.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단타 또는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달은 정말 행복한 한 달이 되길 바라면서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참여하셔서 이 원금 회복도 하시고 소소하게 수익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에코프로비엠으로 돌아와서 에코프로비엠이 최근에 지속적인 하락 속에 바닥을 확인하며 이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긍정적인 부분이 이 stochastic 차트를 좀 보시면 추세가 위로 꺾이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일장에서 이 이십일선을 장대 양봉으로 좀 강하게 뚫어준다라고 하면 이 고점을 좀 강하게 돌파하는 큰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하지만 만약에 내일장에서 이십일선을 돌파하지 못했다, 윗꼬리를 남기고 이러한 캔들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자, 이 앞전처럼 이렇게 이십일선의 저항을 맞고 육십일선의 지지를 받아주며 박스권을 형성해 횡보가 나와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stochastic 차트에 이런 식으로의 쌍바닥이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 고점을 좀 강하게 돌파해주는 그러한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금일 매매 동향을 좀 살펴보시면 외인과 기관이 좀 큰 폭으로 빠져나가줬고요. 개인이 크게 빠져나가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왜냐면 금일 외인과 기관이 좀 큰 폭으로 들어와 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증거고요. 외인과 기관뿐만 아니라 금융투자 그리고 투신, 연기금까지 좀 들어와 줬기 때문에 내일 다시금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예요. 이렇게 캔들 보시면 캔들 위로 윗꼬리가 굉장히 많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고, 자, 앞전에 거래량을 동반한 좀 강한 상승이 나왔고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줄고 있다라는 건 아직 이 세력들이 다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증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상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와 이 저점 지지선을 깨고 돌릴 때 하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철저하게 세워두셔야지만 이러한 세력 매집주 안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만약에 내일장에서 이 이십일선을 강하게 뚫어주지 못하고 윗꼬리를 남긴 후에 이십일선 밑에서 좀 마감을 한다라고 하면 육십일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이십일선의 저항을 받으며 박스권을 형성해 횡보가 나와줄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세력 매집주에서 박스권을 형성해 횡보가 나와준다라는 건 이 세력들이 주가를 한 번 더 끌어올리기 위한 물량 매집 중이다라는 증거가 될 수 있고요. 자, 이러한 횡보 중에서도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끝낸 캔들의 시그널은 반드시 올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캔들의 시그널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주식에는 분명한 상하파동이 존재해요. 이 상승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고 하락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파동 안에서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 상승 추세에서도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하락 추세에서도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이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